매주 좋은 영화만 엄선해서 소개하는 코너, 이영화 조우종의 조우종입니다. 오늘은 요절한 지 사십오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전설로 남아있는 한 배우의 일대기를 담은 영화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노란 트레이닝복. 이 두 단어면 더 이상 설명 필요 없는 배우이자 무술인, 전 세계 영화 팬들의 영원한 액션 히어로, 바로 이소룡, 브루스 리 배우의 영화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샌프란시스코를 배경으로 벌어졌던 무술계의 샛별 이소룡과 태극권 마스터 황택민의 전설적인 대결.
Wong Jack Man. He's leaving the Shaolin Temple.
이 역사적인 사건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 용쟁호투 전설의 시작입니다. 영화 용쟁호투 탄생 구 년 전, 그러니까 이소룡이 월드스타가 되기 전,
Kung Fu is not a game, gentlemen. It is not a religion. It's about who lives and who dies. You dig?
쿵푸를 세계에 알리기 위해 미국에서 쿵푸를 가르치고
Action!
무명 액션 배우로도 활동 중이었던 이소룡. 그러던 어느 날
Hmm. Wong Jack Man. He's leaving the Shaolin Temple.
이소룡이 전파하고 있는 쿵푸를 파악하고자 미국으로 건너온 태극권 마스터 황택민.
What may I do for you, Mister McKee?
Master Wong, I just want to welcome you to America.
이소룡의 제자이자 쿵푸 덕후 스티브는 황택민을 만나게 되고, 한편
Excuse me, I just want to get this message to her. Yeah.
차이나타운에서 일하는 짝사랑 상대 수란을 만나러 온 아주 다사다난한 스티브.
Yes, sir.
Do you think I could get a clean napkin, please? Sure, sure.
하지만
That's Annie Blossom.
Well, she shakes down half the shops in Chinatown.
수란은 차이나타운의 실세이자 범죄 조직 삼합회와 연계된 블라썸 이모에게 볼모로 잡혀있는 신세.
That's Bobby Chen, her bodyguard. Nobody messes with that guy.
Do not speak to any outsiders. Not as long as you are under my roof.
제자가 사랑에 빠져있는 동안 고민에 빠져있는 이소룡.
What's bugging you? And if Wong establishes himself as a top dog here, everything could change for me. Sooner or later, gonna have to fight him. What's that supposed to be?
황택민과 결전을 치르겠다고 다짐한 그는
I'm just warming up. My turn. Why don't you do this? You let him know I want to see him after the tournament, man to man.
스티브를 비둘기 삼아 황택민을 자신의 시합에 초대하게 되는데요.
This is going to be a contest between Kung Fu and Karate.
쿵푸의 위대함을 증명하려 가라데 챔피언과 대결을 벌이는 도중 모습을 드러내는 황택민.
쿵푸의 정신이 아닌 기술에만 치중하는 이소룡의 모습에 실망하고 돌아서는 그때 황택민을 발견한 이소룡은
Aren't you gonna share some Shaolin wisdom with us?
일 대일 대결을 청하지만
No, thank you. That is not why I came here.
공개적으로 거절을 당한 이소룡은 과연
What is that supposed to mean?
Whatever you choose it to mean.
Don't give me your Shaolin navel gazing.
황택민과 결전을 치르고 일 인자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까요?
Say what you mean.
Your technique is impressive, but it has one limitation.
What?
You, you fight from ambition and pride.
이쯤에서 용쟁호투 전설의 시작을 본 관객 여러분들의 감상평들과 함께 관람 포인트 소개해드리고 갈게요. 이소룡을 다시 볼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십 점 만점이죠. 스타가 되기 전 이소룡 초기의 모습을 생생히 볼 수 있어 좋았다. 영화관 안 간 지 십 년도 더 된 이소룡 마니아 아빠와 함께 보고 싶은 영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이소룡이라는 이름만으로도 추억이 떠오른다, 십 점이다 하면서 반가워하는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이 영화는 특히 영화배우로서 월드스타가 되기 전 인간적인 이소룡의 이야기를 만나볼 수 있는 데다가 천구백육십 년대 이소룡과 쿵푸 고수 황택민이 대결을 한 실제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라 더욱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What was the last ass I kicked? Uh, gangster number four. And I'm gonna be the C E O.
저 조우종은 이 영화에 대해서 이소룡 마니아로서 소룡천하 무술영화 전설의 시작을 기대하게 하는 작품이라고 댓글을 달고 싶습니다. 아, 나! 어우, 용솟음 친다 진짜. 네. 이처럼 무술을 맘껏 볼 수 있는 이 영화 더욱 재밌게 즐기시라고 저희가 엄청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지금 제 옆에 보이십니까? 예? 아, 진짜 이 노란 트레이닝복 엄청나지 않습니까? 요게 또 트레이드 마크 아닙니까? 사망유희 뭐 이런 작품에서 예, 요 작품들 따! 따! 하면서 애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예? 요거를 요, 요, 요 피규어를 아래 나가는 기간 동안 용쟁호투 전설의 시작을 구매 후 응모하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이 일본 반다이 정품 이소룡 피규어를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요. 영화도 보고 선물도 챙기면 정말 좋죠.
Ever show you my one-inch punch, Tony?
자, 이어서 다음 댓글들 읽어드릴게요. 이소룡, 성룡, 홍금보, 이연걸 이후 오윤용이라는 배우를 알게 됐다. 이소룡이 부활한 듯 특히 황택민과의 대결신이 볼만했다. 아, 이렇게 이소룡 역을 맡은 오윤용 배우에 대한 댓글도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사실 이 오윤용 배우는 무술 감독 출신의 배우입니다. 이소룡의 부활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그의 트레이드 마크인 절도 있는 액션과 권법을 완벽하게 재현했다는 평을 받았죠. 영화 용쟁호투, 당산대형 등에서 확인할 수 있는 이소룡의 모습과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영화 모두 올레티비에서 서비스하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용쟁호투 전설의 시작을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퀴즈 타임! 잘 들으세요. 액션 히어로 이소룡에 관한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영화를 잘 보신 분이라면 아주 쉽게 맞힐 수 있는 문제. 이소룡 또는 브루스 리라고 불리는 그의 본명은 무엇일까요? 일 번 이정문씨, 이 번 이진번, 삼 번 이성룡, 사 번 이대룡. 정답 아실 거예요. 예, 정답은 바로 그렇죠. 이 번 이진번, 리진판. 이렇게 이소룡의 숨겨진 일화들까지 알 수 있는 이 영화 정말 조우종. 한편
So this is where you pray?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랑을 키워가는 스티브와 수란.
Auntie Blossom has these girls at China Gate.
The triads trick them into coming to America.
스티브는 수란을 구하고 싶은 마음에 사부인 이소룡에게
They never let them go.
I met one of them.
도움을 청하지만
And I don't want that happening to her. Can you help me?
You want my advice? Leave her alone.
기대와는 달리 거절당하게 되고
Liberate. Help me liberate Shulan.
Are you prepared to risk your life to help her?
조급한 마음에 황택민을 찾아가 도움을 청한다.
You are expending a great deal of energy. I'm expending none.
그에게 수련을 받기 시작합니다.
You've been training with Wong.
Master Wong's helping me with Shulan. I'll be back.
A man can't have two masters, Steve. Good luck.
두 스승을 섬길 수 없다는 말에 스티브는 급기야 이소룡을 떠나고 마는데요. 그때
I believe you are a friend of Wong Jackman.
스티브를 찾아온 삼합회의 블라썸 이모.
Auntie Blossom said if you fight Sifu Lee, she'll release Shulan Quan.
사랑이 도대체 뭐길래 전 사부님과 현 사부님을 싸움터로 내모는 스티브.
You come to offer me enlightenment?
결국
I have come to accept your challenge.
쿵푸 마스터 이소룡과 황택민의 대결이 성사됩니다.
You know what I was thinking? San Francisco Civic. Sell tickets, pack the house, press, T V. You said anywhere, any.
쿵푸를 전 세계에 알리고 싶어하는 이소룡과
But what sort of Kung Fu will he bring to the world? An angry thing? A hurtful thing? A thing to be bought and sold? Unless he is willing to be reborn.
이소룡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기를 바라는 황택민.
You think you can kill me?
I have no desire to do so.
Then you just killed yourself.
두 고수가 벌인 대결의 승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그리고 이소룡은 자신의 한계를 깨우치고 쿵푸를 알릴 수 있을까요? 일 대일 대결의 전설이 된 실화, 돌아온 이소룡의 숨겨진 이야기, 영화 용쟁호투 전설의 시작입니다.
네, 국내 최초 개봉작 용쟁호투 전설의 시작 만나보셨는데요. 아유. <laughs> 아, 저에게 기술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다 제압할 수 있는. <laughs> 네, 이 어린이들을 좀 진정을 시키고요, 제가.
하병 한번 보여주세요.
네?
하병.
아뷰! 아뷰!
오, 잘한다.
이렇게.
오, 아니 하시네, 하시네.
잘하네. 잘하네.
제가 좀 세대는 좀
잘하시네, 되게 잘하시네.
오, 역시 보면서
보면서 자란 세대죠.
음.
네,
역시 봤어, 봤어.
네. 전 세계를 흥분하게 만든 무도인, 영화인, 그리고 모두가 그리워하는 그 이름, 바로 이소룡의 이야기를 만날 수 있는 데다가 탐나는 피규어까지.
아, 예. 음. 네.
아,
저 근데 피규어 너무 사실, 극사실주의.
극사 리얼리즘.
아, 표정 자체가 표정을 네 가지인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아, 살아있어.
어, 정말.
아, 그게 좋죠.
그 표정의 핵심이거든요.
네.
아, 최고, 최고.
네, 그야말로 조종.
그 아주 좋죠.
정말. 정.
최고
네, 아주.
<laughs>
조우종.
자, 이외에도 용쟁호투, 당산대형 이렇게 다양한 이소룡 영화들이 서비스 중이니까요. 여러분 올레티비와 함께 전설을 만나보세요. 네, 이번에는 배우 인터뷰 만나볼 차례입니다. 과연 어떤 배우의 보고서가 작성됐을지 바로 만나보시죠.
아, 올레 티비.